안녕하십니까. 화요지 철학의 이은영입니다. 어, 오늘은 사자소학 이십일 강째 들어가는 날이죠. 음, 음, 특별히 오늘은 그 명륜당, 어, 서울특별시 종로구 명륜동에 위치한 성균관에서, 어, 그것도 명륜당 앞에서 이렇게, 어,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어, 사실 요즘에 제가 이제 삼청동으로 해서 계속 종로로, 어, 이렇게 산책을 해보면, 아, 정말 이, 이 나라가 정말, 어, 아주 걱정입니다. 아, 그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지금, 아, 이것이 금방 잠들 것 같았는데 오히려, 아, 엄청나게 지금, 음, 계속 확산되고 있죠. 아, 이럴 때는, 아, 정말 힘들어도, 어, 아주 스스로 조심하고, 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뭐 달리 드릴 말씀도 없고 마음이 너무 침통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저희도 이제 아이들도 어리고 이제 이, 이 어린 아이들이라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하고요. 그래서, 음, 제가 이렇게 바깥에 지금 하늘이 이렇게 파랗잖아요. 어, 이렇게 그 맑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밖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야외 촬영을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또 무엇보다, 어, 이 유학, 유교는, 아, 현실 철학, 유교라고 종교, 어, 종교로 이게, 이게 이제 등록이 돼 있지만 이것이 종교인가 하는 것은 대단히 그, 이, 어, 연구할 필요가 있겠죠. 어, 사후 세계를 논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 또 그거를 무시하는 건 아니죠. 예, 선조를 또 되게 높이 세, 세우고 그러니까. 음, 어, 유교는 무엇보다 현실 정, 현실 철학, 또 정치 철학이죠. 그 나를 어떻게 내 수신을 통해서 집을 가지런하게 하고 그리고 나아가서 나라를 다스리고, 아, 그러는, 음, 아주 본질적인 사람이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을 끊임없이 고민했던 그런 그, 어, 공자의 그런 사상이 담겨 있는 것이죠. 또, 어, 더 위로 소급되면 단군의 홍익인간 정신도 담겨 있다고 저는, 아, 생각합니다. 아, 어쩌면 이 유교의 바탕은 홍익인간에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하고요. 그래서 유교의 사상을, 아, 인해사상, 가장 잘 실현하고 있는 아, 민족이 우리 한민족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아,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좀 더 음, 이제 간단하게 명륜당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저 현판 보이시죠? 명륜당. 거기에서 이제 그 강학을 하던 곳이고요. 지금 이제 여기에 잠깐 돌려서 보겠습니다. 명륜당 앞들에 지금 저 보이는 그, 아, 저것도 거의 지금 그 궁궐하고 같은 레벨로 교육기관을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거죠. 왕실하고 동등하게 봤다고 그래요. 지금 저, 음, 돌을 이렇게 쌓아놓은 숫자가 있잖아요. 네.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아, 쌓아놨죠. 음, 그런 것이 이제 왕실과 그 동등하게 어, 위치했다. 그만큼 아, 이런 그, 어, 교육은 아, 그 나라를 아, 이렇게 그, 어, 나라의 지도자를 어, 양성하는 곳이다. 아, 그만큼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에 들어올 올 때는 자, 저쪽에 보면 그 서재가 있어요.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서재예요. 이 명륜, 명륜당이 요게 이제 북쪽으로 보고 저쪽이 서재지요. 서재는 어, 같은 유생이라 하더라도 이제 그 어, 후배들, 후배들이 거기에서 이제 묵었지요. 지금으로 말하면 기숙사 역할을 했습니다. 기숙사였어요. 자, 그러면 저 돌아가면서 조금 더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은행나무가 보이시죠? 자, 은행나무가 두 그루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오백 년 된 거예요. 중종, 이게, 음, 뭐죠? 음, 중종 때 지었다고 하니까, 이 나무가 심어졌다고 하니까 십사 년에, 그러니까 지금 딱 이제 오백 년 된 거네요. 네, 자, 은행나무가 아주 가을엔 대단히 아름답습니다. 노란 단풍이 떨어져서요. 자, 그리고 저 앞쪽에 보이는 이제 담이 보이죠? 저기 담이 보이죠? 담은, 어, 담 너머로 보이는 건물이 대성전이에요. 대성전은, 아, 대성전 현판은, 아, 또 현판이 있는데 그것은 그 한석봉, 한석봉이 쓴, 어, 직접 쓴 친필이고요. 또 그리고 여기 그 담 앞으로, 명륜당 앞으로 대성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성전에는 그 공자님을 모시고 있고요. 어, 공자님, 또 맹자, 그, 그 공자, 그 시, 어, 어, 공자 제자들, 안현, 어, 뭐 증자, 어, 열 명의 제자들이 있죠. 그리고, 음, 또 송대, 어, 송대의 그 파련인가요? 음, 어, 송대 육현, 예, 송대 육현이 지금 거기 모셔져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그 십팔 현, 어, 십팔 현 안향, 처음 이게 우리 그, 어, 주자학, 송대 주자학을 이렇게 그 필사해 온 그분을 이제 그 안향 정, 안향이라고 이제, 어, 그 정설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제 안향, 어, 그 전에 이제 설총, 음, 최치원, 안향, 아, 이렇게 비롯해서 고려로 넘어오면서 이제 그 정몽주, 또 우리 조선 넘어오면서, 어, 누구죠? 음, 또 여러분이 계시죠? 음, 조선에서는 이제 시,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은 십팔 현이 지금 모셔져 있습니다. 저 안에. 그래서 총, 음, 그 서른아홉 분의 위패가 이렇게 동쪽, 서쪽으로 이렇게, 어, 모셔져 있죠. 자, 조금 더 지나가면은 이렇게 돌아보면요. 여기가 이제 동재예요. 동재는 이제 그 선배들이 묵던 기숙사입니다. 아, 요게 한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이게 사용이 됐던 걸로 저는 이십, 이십여 년? 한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아, 사용이 됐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자, 다 한 바퀴 다 돌고 지금 다시 명륜당으로 해서 저 뒤에, 저 뒤에는 또 이제 그 사실 담 너머에는 뭐가 있냐면 종경각이 있어요. 종경각은, 아, 도서관으로 보시면 되죠. 도서관. 네. 자, 이제 원상태로 다시 왔습니다. <laughs> 자, 이제 명륜당 보이시죠? 어, 아, 여기는 그 우리 유교, 어, 유림들, 음, 명륜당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유생들의 자격, 자격은 어땠냐 하면은요, 그 진사나 이런 생원 중에서, 아, 아주 그, 아주 그, 어, 엄정하게 선발을 해서 그때 삼십 명 정도 이렇게 선발을 했다고 하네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런 그 사서 삼경을 공부하고 그 이전의 것은 이미 이제 다 서원이나 향교에서 공부를 다 해야죠. 그리고 각자의 그 뭐 사립학교, 어, 서원에서도 공부를 해서, 음, 여기에 이제 특히 엊그저께 여기에서 이제 그 석전대제가 있었는데요. 석전대제 같은 그런 행사가 있을 때, 아, 특별히 또 인재를 등용하기도 했어요. 뽑기도 했고요. 음, 그래서, 어, 그 사서 삼경을, 어, 아, 아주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서, 어, 본인을 수양하고 또 그래서 그 덕목 있는 사람을 또 이렇게, 음, 어, 등용을 해서, 어, 어, 또 그 채용하기도 했죠. 음, 사실 요즘에 이런 게 더 저는 그, 예, 우리, 우리 유학, 유교 이런 실천 철학이 더 중요시 지금 피부에 와닿는 이유가 뭘까요? 아, 아주, 음, 몹시 지금 안타깝습니다. 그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 지금 나라가 이렇게 점점 더 아주 그 침체되고 있고, 이제 뭐 아주 시장에 가면 사람을 볼 수가 없어요. 아, 그럼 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아주 이게, 어, 정말, 어, 돈이 많은 사람들은 걱정이 없겠죠. 그, 그냥 있는 거 갖고 쓰면 되니까. 예, 그런데 정, 어, 이 서민들, 하루 살아서 하루 먹는 서민들, 음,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이 생사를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힘듭니다. 음, 정말 그 우리가 인사동에 그렇게 사람이 없는 것을 제가 또 정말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연구실이 그 인사동, 음, 에 있는데요. 아주 몹시 마음이 침통합니다. 서, 청와대를, 어, 이렇게 청와대 주변에 있는 그 삼청동 거리를 건너도 걸어도 그렇고, 아, 이 그 폐업한 집들이 너무 많아요. 폐업한 집. 네. 아, 지도자가 좀 거기를 한번 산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암행을 좀 조용히 모르게 떠들썩하게 하지 말고, 네? 정말 가면이라도 쓰고 이렇게 좀 주변의 시장이라도 그, 그 옛날에 그 암행했잖아요, 왕들이. 어, 그런 아주 기본적인 그 조용하게, 어, 에, 국민들의 지금 실상이 어떤 건지 진실을 좀 아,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아, 정말 아주, 음, 답답하고 마음이 아픕니다. 자, 오늘은 어쨌든 제가 여기서 사자소학 수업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음. 자, 지난 시간에 이제 효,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또 이렇게, 아, 부모님께 마땅히, 이 유교는 효를 아주 기본으로 생각을 해요. 음, 내 존재를 있게 한, 어, 그런 이유고, 또 존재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효. 네.
어, 백행의 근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이제 그 사람으로 태어나서 사람 노릇을 하려니까 아, 또 이렇게 그, 어, 스승을 만나야지 또 사람답게 그런 다워지는 길이 무엇인가 하고 또 이렇게 배움을 아, 어, 청해 듣게 되죠. 그래서 음, 스승을 만나고 또 그, 어? 그리고 이제 그 바르게 행하고, 음, 이러는 것을 배웠으면 그 이제 또 다음에 또 친구를 사귀게 되죠. 공부를 하러 가서 사귀고 아니면 또 직장 생활에서도 사귀게 되고, 어, 어느 곳에선들 다 사람을 사귀게 되죠. 자, 그래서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책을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자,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음, 어떻게 이렇게 할까? 여기 하게, 여기 더 좋을까? 자, 인지처세에, 예, 사람이 사, 예, 아, 인지처세에 불가문이라. 사람, 예, 다시 두 번 더 읽어요. 인지처세에 불가문이라. 한 번 더. 인지처세에 불가문이라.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벗이 없을 수가 없느니라. 그쵸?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벗이 없을 수가 없겠죠? 아, 예. 음. 어디 가도 항상 사랑하고 사람들하고 더불어, 어, 사는 거죠. 음. 자, 낱글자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인 어조사지 고처 처할 처. 예. 세상세 아니불 오를까 없을무 벗우. 그죠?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 그 벗이 없을 수가 없, 없죠. 음. 자, 그래서 벗을 사귀되 어떻게 사귀어야 되는지, 예, 제가 아, 아주, 음, 아주 저를 지금 이 자리에까지, 예, 아주 그, 음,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갖다 박사까지 만들어준 문장이기도 하고요. 자, 이문회우하고, 제가 이 문장 때문에 박사 됐습니다. 그냥 꼭 잡고 여덟 글자 요거만 잡고 와도 아, 저처럼 될 수 있어요. 제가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제가, 음, 음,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꼭 잡고 끝까지 놓지 않으면 아, 이룰 수 있다. 보시죠? 다시 한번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하라. 한 번 더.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하라. 한 번 더 읽을까요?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하라. 그렇죠?
글로써 벗을 모으고 벗으로써 인을 도와라. 네, 제가 아, 자, 되게 중요해요. 글로써 벗을 돕는다는 게 뭘까요? 음, 글 꼭 이 글뿐만이 아니라 모든 어디에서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하거나 어떤 취미활동, 음악일을 한다든가 아, 다 해당이 되겠죠. 어, 그, 음, 글로써, 문으로써 라고 이제 얘기할게요. 아, 문으로써 그 벗을 모으고 또 그 벗을 통해서 벗으로써 아, 인을 구현하는 거죠. 사랑을 구현해요. 서로 어, 생생하게 잘 도와서 어, 인을 구현하는 거죠. 음, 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게 이문회우 하나 한 것으로서 저는 이제 이 박사학위를 했고, 이제 지금은 이제 요 이우보인을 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있습니다. 이 유튜브를 통해서 그것이 좀 이루어져, 어, 좀, 어, 더 빨라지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자, 요 한번 문장을 볼까요? 자, 글씨, 나 글자, 써이, 글월문, 모일회, 벗우. 네, 써이, 벗우, 도울보, 어, 어질인. 그죠? 예, 글로써 벗을 모으고 벗으로서 인을 도와라 그랬습니다. 자, 음, 어, 다음 거요. 야외라서 볼까요? 자, 여기 보면 상책 이선하고 붕우 유관이라. 그쵸? 상책 이선하고 어, 아, 제가 반대했어요. 자, 붕우 육아 얻은 상책 이선하라. 그쵸? 붕우 육아 얻은 상책 이선하라. 자, 벗이, 붕우가, 그쵸? 어, 허물이 있으면 서로 선으로서 꾸짖어 주어라. 그죠? 음, 친구가 이렇게 허물이 있는데 어, 그 잘 되라고 꾸짖어 주는 거죠. 예, 선으로서 꾸짖어 주어라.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붕우 육아 얻은 상책 이선하라. 한 번 더. 붕우 육아 얻은 상책 이선하라. 예, 어, 벗이 허물이 있으면 서로 선으로서 꾸짖어 주어라 하였습니다. 자, 낫글자 한번 볼까요? 자, 벗붕, 벗우, 있을유, 허물과 서로상 꾸짖을 책, 써이, 착할 선. 네.
그래서 어, 친구가 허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선으로서 이렇게 꾸짖어주지 않는다고 하면 아, 나한테 관심이 없는가? 이런 생각 들죠? 네, 서운하죠. 잘못했으면 이렇게 지적을 해주는 친구가 정말 진정한 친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음, 그런 친구 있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다음 거 볼까요? 네, 여기가 지금 야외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그렇지 여기가 이렇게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그러는 곳이에요. 여기 지금 성균관 명륜당 마당이, 그리고 이 길목은 또 성균관 대학교로 가는 길목이기도 해요. 음. 자, 참고로 조금 이렇게 어수선해도 참고로 <laughs> 해주시고요. 네. 자, 자, 다음 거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자, 우유 책선이면 임사무온이라. 다시 우유 책선이면 임사무온이라. 다시요. 우유 책선이면 임사무온이라. 벗이 선, 이게 책선하는 친구가 없, 친구가 있으면, 어? 책선하는 친구가 있으면, 그쵸? 일에 임함에 있어서 그릇됨이 없느니라. 음, 음, 친구가 뭘 잘못하면 잘못한다고 이렇게 꾸짖어주는 친구가 있으면, 아, 바로 잡을 수 있고, 또, 어, 그런 친구가 있으면, 음, 아, 당연히 그게 일이 잘못될 일이 없겠죠. 근데 중요한 건 친구가 이렇게 책선을 해주는데도 듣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예, 특히 지도자일수록 그 사람이 아주 서민일 경우에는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지만 이게 위로 지도자가 될수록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음, 요즘에 우리 정치를 보면서, 아, 정치, 사회적으로 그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의 말을 보면 아주, 아, 우려되는 경우가 많아요. 말과 행동과 생각과 이런 것들이 완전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말을 하면서도 앞말과 뒤에 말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아, 이게 매우 심각하다. 이게, 어, 제가 말씀드리죠. 유교는, 어, 현실 철학이잖아요. 현실 정치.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옆에 사람을 돌아보고 그것을 더 크게 이렇게 확장시켜서 나가는 것이, 어, 유교거든요. 그것이 유학이고, 유교라고 말하기에 좀, 어, 그럴 정도로 이건 아주 대단히 학문적, 우리, 우리가 반드시, 제가 강조하지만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서 반드시 공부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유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유학의 기본 사서 삼경을 읽지는 못해도, 아, 사서가 어려워서 못 읽는다면 사자소학 하나라도 제대로 공부해야 되겠다. 아주 뭐 거듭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음, 그 우유 책선이면 임사무호하라. 친구, 친구가 책선을 해주면, 잘하라고 꾸짖어주면, 어? 그런 친구가 있으면 그 일에 일하, 임하는데 크게 잘못되지 않아요. 아, 근데 중요한 건 들어야 돼요. 잘 들을 준비가 돼 있어요. 이런 친구가 있는데, 아, 듣지 않으면 친구가 떠납니다. 가까이에 좋은 친구가 있을 수 없어요. 한 세 번 했는데 안 해주면 소원해지잖아요. 괜히 또 원망도 하죠. 좋은 친구로 오히려 좋게 말했다가 원망을 살 수 있으니까 가까이 있지 않고 떠나버립니다. 음, 좋은 사람을 아주 멀리 보내고 나면 아, 아주 이 사람에 따라서 그 사람의 자리가 어떤 자리냐에 따라서 대단히 아, 그 위태로울 수 있어요. 지금 어, 우리나라를 지금 보면서 그 전문가들의 말을 대단히 중요시 여겨야 된다. 지금 같은 이런 어, 어려운 시기에 정말 이 총성 없는 전쟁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뭐 지금 아주 국제적으로 거의 마비돼 있고, 음, 지금, 지금 이 시장에는 거의 아우성 소리가 정말 그, 뭐 통곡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침통합니다. 잘 모두들 건강하게, 어, 이럴수록 운동 열심히 하시고 집에서라도 운동하시고 맑은 공기 마시면서, 어, 이렇게, 어, 밖에 사람들 많은 곳은 나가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저도, 저도 이렇게 뭐 여기 마스크 쓰고 온갖 무장을 하고 여기까지 전철 타고 나왔어요. 어, 나와서 지금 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주 하늘이 맑죠? 음, 참 보세요. 하늘이 맑고 흰 구름도 뭉게뭉게 좋습니다. 자, 음, 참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아, 건강한 모습으로, 아, 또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나, 이, 이상 오늘 사자소학 이십일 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